계절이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바뀌는 느낌입니다. 저희 얼마 전까지 막 눈 얘기하고 뭐 안개 얘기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여름으로 넘어가기 직전이 돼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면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씨도 시작이 되겠죠. 그런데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그만큼 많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천둥 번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번개가 많이 치면 하늘을 나는 비행기들도 영향을 많이 받게 될 텐데 큰 문제 없을까? 큰 문제 없이 잘 날아다니긴 합니다. 다만 최근에는 그 보잉하고 에어버스 모두가 최신형 비행기를 만들고 요게 날아다니기 시작하면서 한동안은 이 번개 때문에 좀 민감하게 대응해야 됐던 에피소드들도 좀 있대요. 오늘은 그런 내용도 간단히 좀 다뤄볼까 합니다. 오늘의 익스플레인은 번개입니다. 비행기는 번개를 얼마나 자주 맞을까요? 환경과 노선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보잉에서 평균을 내보니까 비행기 한 대당 1년에 한두 번 정도, 시간으로는 비행시간 한 6,000시간마다 번개를 한 번 정도는 일상적으로 맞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번개를 맞은 비행기를 타고 계셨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런데 비행기가 비구름이 있으면 다 피해간다고 했지냐. 근데 번개는 비구름, 뭐 적란운이 있는 곳에서 거의 치는 건 맞지만 이걸 피해가는 비행기가 어떻게 번개를 맞냐? 항공기상당국하고 비행기 제조사들이 좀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적란운 구름하고 비행기가 최대한 10km까지 떨어져 있어도 구름에서 비행기로 벼락이 쫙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번개 전압은 한 100만 볼트 정도 된다고 하고 전류는 한 3만 암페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람이 감전할 때 콘센트에서 나오는 220볼트 전기에 한 10mA 정도만 돼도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는 전기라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워낙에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저기 멀리에 있는 비행기에도 번개가 쫙 하고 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피카츄가 100만 볼트 전기 쏜다고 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센 걸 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번개라는 게 비행기가 가다 보면 말 그대로 마른 하늘에 날벼락처럼 떨어지는 일도 아주 간간히 있다고는 합니다. 다만 뭐 비행기가 번개를 맞는다고 아주 위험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비행기에 이렇게 강한 번개를 내부에 영향이 없이 바깥으로 그대로 흘려보내는 장치가 다 돼 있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금속으로 된 비행기 동체가 객실과 각종 그 내부 전자장비, 연료탱크 이런 거에 대해서 자연적으로 차폐, 그러니까 쉴드처럼 기능을 하기 때문에 승객이나 항공기 내부 장비가 번개 때문에 전자기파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도 매우 낮습니다. 다만 문제가 하나 있는데 최근에 나오는 보잉과 에어버스의 최신 여객기들은 비행기 동체가 금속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탄소 복합 소재, 그 composite라는 소재를 매우 많이 사용해서 비행기 무게도 줄이고 더 튼튼한 비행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홍보를 많이 했죠. 근데 문제는 이런 탄소복합 소재 비행기들이 이전에 금속 소재로만 만들었던 비행기보다 번개가 치는 환경에서는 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였습니다. 탄소복합 소재는 전기가 흐를 수 있는 그 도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금속 비행기처럼 번개가 내부에 영향을 주지 않고 흘러나가려면 이거를 해주는 설비를 따로 만들어서 넣어줘야 됐던 거예요. 그래서 탄소복합 소재를 사용한 비행기 동체에는 copper mesh, 구리로 만든 그물이라고 할까? 요 구조물로 동체를 싹 감싸는 작업을 해서 비행기를 만들어야 했다고 합니다. 구리를 쓰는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전기가 아주 잘 통하면서 값도 싼 금속이기 때문이고, 이걸 전체 판으로 둘러싸는 게 아니고 그물 형태로 구멍이 있는 형태로 둘러씌우는 이유는 비행기를 만들 때 공정도 간편해지고 무게도 훨씬 덜 나가기 때문이래요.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다 해결이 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만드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냐. 여러분 예전에 기억하세요? 좀 오래되긴 했는데 변비행에서 카타르항공 A350 그 도장 부식 문제 다뤘던 거, 그거 한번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카타르항공의 A350 비행기가 페인트 칠이 막 떨어져 나가면서 이 copper mesh 층까지 그대로 외부로 드러나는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그 탄소복합 소재를 써서 비행기는 만드는 환경에서 중간에 이런 금속 소재를 집어넣는 게 매우 어렵고 그리고 안정성도 조금 떨어진다고 합니다. 탄소복합 소재를 써서 비행기를 만드는 과정을 아주 쉽게 단순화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자, 동체 모양의 커다란 원형 틀을 하나 준비해서 이걸 빙글빙글 천천히 돌리면서 여기에 테이프 형태로 된 그 얇은 탄소복합 소재를 둘둘둘둘둘둘 감아요. 이 매우 높은 압력으로 이 테이프를 칭칭칭칭 감아준 다음에 이거를 가마에 넣고 굽습니다. 높은 온도에 구워서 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이 탄소복합 소재 내부에는 기포층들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기포가 그냥 남아있어도 공기는 왜 기온에 따라서 부피가 막 늘었다 줄었다 하니까 비행기가 뜨고 내리고 할 때마다 부풀었다 쪼그라들었다 할 거잖아요. 왜냐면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상공의 온도는 영하 50도까지 떨어지고 비행기가 바닥에 내려왔을 때는 뭐 더운 지역은 영상 40도 이렇게까지 올라갈 테니까. 근데 여기 중간에다가 금속으로 된 그물을 씌운다? 아무래도 틈새가 기존보다도 조금 더 벌어지는 틈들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런 틈새들에 어떤 이유로든 문제가 생기고 이 틈이 넓어지면서 페인트 칠까지 떨어뜨려 버린 게 카타르항공 도장 불량 사태의 핵심이었던 거예요. 비행기가 그 번개를 맞았을 때도 어떻게 맞았느냐에 따라서 비행기 표면에 자국이 남습니다. 기존의 금속 비행기들은 번개 맞은 곳의 모양을 보면, 이게 그름 모양을 보면 어느 정도 수리가 필요한지 가늠이 좀 됐다고 해요. 그리고 혹시 동체에 뭐 약간 미세한 균열 이런 게 발견이 되더라도 그 부분을 뭐 리벳 같은 걸 촘촘히 써서 막는다든가 하는 식으로 빠르고 탄탄하게 강도를 보장하는 수리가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탄소복합 소재는 이렇게 리벳을 막 박아서 수리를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다른 방법으로 수리를 해야 되거든요. 보잉에서 제시한 그 문서들을 좀 보면 생채기 부위가 크지 않고 상황이 심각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다. 그러면 레진을 바르거나 아니면 알루미늄 테이프를 붙이는 방식으로 임시 조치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다만 이게 일정 면적 이상의 생채기가 나 있는 걸로 판단이 됐다. 이럴 경우에는 아예 동체 표면의 일부를 새 걸로 바꿔야 되는 상황까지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리 자체를 빠르게 못해서 비행기가 베이스 공항이 아니고 다른 나라로 가다가 번개를 맞았다면 돌아오는 비행기는 그대로 결항이 돼버리는 상황도 꽤 자주 생겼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탄소복합 소재 비행기는 벼락을 맞아도 겉으로는 멀쩡한데 보이지 않는 동체 내부에 균열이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점검할 때도 그 기존의 비행기랑 다른 별도의 비파괴 검사 장비를 써서 검사를 해야 한다고 해요. 실제로 그 2017년 8월입니다. 그 영국의 히드로 공항을 출발해서 인도의 첸나이로 가던 보잉 787 영국 항공 소속 비행기가 9시간 정도 날아가다가 번개를 맞았대요. 일단은 인도에 무사히 착륙은 해서 조사를 좀 해보니까 동체의 구멍이 40개 넘게 뚫린 걸로 조사가 돼서 돌아오는 비행편을 운항하지 못하고 인도에서 한동안 세워놓고 수리를 했던 이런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787을 제일 먼저 운용했던 대한항공이 한동안 그 동남아 지역으로 이 비행기를 띄우지 않았던 적이 있었어요. 왜 하필 동남아에만 대한항공이 비행기를 안 띄웠냐? 뭐 대한항공에서 공식적으로 얘기한 건 아니지만 동남아를 비롯한 적도 대륙 쪽에는 번개가 굉장히 많이 치는 환경입니다. 지금 띄워드린 이 자료를 보시면 번개가 가장 자주 치는 지역은 일단은 적도 아프리카 대륙 한가운데죠. 시꺼멓게 돼 있죠. 그리고 아프리카만큼은 아니지만 동남아 지역도 시뻘겋게 번개가 많이 치는 지역으로 표시가 돼 있잖아요. 반면에 우리나라 부근은 뭐 초록색으로 상대적으로 번개 안전지역 뭐 이렇게 속하고, 태평양 같은 대양 위에는 거의 번개가 치지 않는 걸로 나와 있잖아요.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간단합니다. 적도에는 태양빛이 훨씬 뜨겁게 내리쬐니까 그만큼 땅이 빠르게 가열이 되고 뜨거워진 공기가 위로 확확 올라오면서 엄청난 적란운을 많이 만들기 때문이에요. 왜 동남아에서는 하루에 한 번씩 막 스콜, 소나기 막 이런 거 내린다고 하잖아요. 이것도 이런 이유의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땅은 바다보다 훨씬 빠르게 뜨거워지고 빠르게 식고 하니까 그만큼 바다보다는 땅 위에서 적란운이 발생하기 쉽고 번개도 치기 쉬운 환경인 거죠. 그러면 걱정하실 게, 야, 이 비행기 타고 열 몇 시간 날아가야 되는데 중간에 번개 심각하게 맞아서 동체에 빵꾸 나고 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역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비행기가 번개에 맞는 고도를 통계를 쫙 내봤더니 5,000피트에서 15,000피트 사이고, 이보다 더 높거나 더 낮을 때는 거의 번개를 맞지 않아요. 2만 피트를 넘어가면 번개 맞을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5,000에서 15,000피트 정도의 고도라고 하면 비행기가 출발한 공항에서 별로 가지 못했거나 도착할 공항에 거의 다 왔다는 얘기입니다. 번개가 비행기에 떨어지더라도 비행기가 막 바로 뭐가 이렇게 뚝딱 부러지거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 다만 이제 미세한 균열 같은 게 오랜 시간 그걸 모른 채로 비행기를 몰면 그 손상 부위에 계속 힘이 가해지고 피로균열이라고 하죠. 요게 생기면서 나중에 큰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번개를 맞더라도 비행기에 당장 큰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데다가 번개를 많이 맞는 환경에서 비행기는 공항 근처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만약 정말 정말 낮은 확률로 심각할 정도의 번개를 맞아도 비행기가 그냥 돌아가거나 아니면 빨리 착륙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입니다. 꽃도 이제 다 졌고 힘겨운 계절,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예전에는 여름 하면 막 해변가, 뭐 한밤에 막 시원한 맥주하고 치킨 뭐 이런 게 떠올랐는데 이제는 그냥 너무너무 덥고 비도 많이 오고 이런 게 먼저 떠올라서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면 항공관제하는 관제사분들도 좀 힘겨워하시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여름에는 기온이 높다 보니까 공기의 밀도가 낮아진대요. 그래서 비행기가 높은 고도로 상승하려면 매우 느리게 느린 속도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관제를 안전하게 하려면 비행기가 필요할 때 필요한 고도에 딱딱 맞춰줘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 보니까 관제사분들도 다른 계절보다는 조금 더 애를 많이 쓰셔야 한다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도 뭐 여름에는 아무래도 건강 해치기 쉽죠. 다가올 그 한여름 건강하고 안전에도 각별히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총괄의 권기범, 제작의 박예진, 기획과 진행의 저는 이원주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